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코인, 바로 앱토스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흐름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투자 전 반드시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현재 앱토스는 업비트 기준 6,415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3.53% 하락한 모습입니다. 오늘 고가는 6,665원, 저가는 6,365원으로 24시간 거래량은 약 860만 개에 달합니다. 일봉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7월부터 단기 반등이 있었으나 지금은 다시 박스권 흐름으로 회귀한 모습이죠. 앱토스는 과거에도 강한 반등을 보여준 적이 있으나 현재는 6,300원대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6,365원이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그 아래로 무너지면 다음 지지선은 6,000원 초반이 유력해 보입니다. 반면 상방 저항은 이 7,000원과 7,300원대에 걸쳐 있으며 해당 구간 돌파 여부가 추세 전환의 중요한 시그널이 될 것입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살펴보면 5일 이동 평균선은 현재가를 하방에서 지지하고 있으나 21선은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캔들 흐름을 보면 장대 음봉 이후 거래량이 감소하며 조정세를 보이고 있고 현재 위치는 단기 과매도 구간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RSI 지표도 40 근처로 다소 저평가 구간에 진입한 상태이며 MACD는 하락세를 나타내며 데드 크로스 유지 중입니다. 다만 거래량이 빠르게 줄어드는 것은 하락 추세의 둔화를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보다는 박스권 조정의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앱토스를 둘러싼 외부 이슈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큰 변화는 앱토스 재단의 스테이킹 정책 강화입니다. 기존보다 더 높은 연간 이자율을 제공하겠다는 전략으로 장기 보유자 유입을 노리고 있죠. 또 하나 중요한 이슈는 앱토스가 참여하고 있는 Move 언어 기반 생태계 확장입니다. 최근 여러 DeFi 프로젝트들이 앱토스 생태계로 이동하고 있고 특히 DApp 개발자 사이에서는 Move 언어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앱토스의 개발자 생태계가 탄탄해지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죠. 또한 글로벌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쿠코인 등에서의 거래량 증가와 파생상품 오픈도 앱토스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기관 투자자의 유입 여부는 아직 미약하지만 아시아권 개인 투자자 중심의 수요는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최근엔 앱토스 기반 NFT 플랫폼의 신규 런칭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아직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앱토스 블록체인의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 덕분에 디지털 아트나 PFP 기반 NFT 프로젝트들이 시범적으로 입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저 유입 및 체인 확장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됩니다. 향후 전망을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6,300에서 6,800원대 박스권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거래량이 수반된 강한 양봉 돌파가 나와야만 추세 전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7,300원 돌파 여부가 핵심 포인트이며 이 가격대를 넘어서게 되면 중기 상승 트렌드로 전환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6,300원이 무너지면 6,000원 초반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하죠. 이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또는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단타 전략이 유효하며 무리한 추격 매수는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앱토스가 확실한 사용처와 거버넌스 구조를 만들어간다면 시총 상승 여력이 충분하지만 단기 가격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기술적 패턴과 펀더멘털을 함께 살펴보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보이시죠? 왼쪽 위에 라이브 표시와 함께 적혀있는 문구, 구독자와 함께 수익 내는 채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는 이 문구 하나로 제 채널의 방향과 목표를 전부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혼자만 수익을 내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냥 구경만 하는 채널이 아니라 매일매일 실질적으로 계좌가 움직이고 수익이 찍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그 밑을 보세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게 가능하다고? 그건 말이 돼? 솔직한 반응입니다. 저도 투자 시작할 때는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투자라는 게 단순한 한 방이 아니라 확률 높은 전략을 반복하고 복리로 쌓아가는 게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2%에서 3%, 일주일에 10% 안팎의 수익률을 꾸준히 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계좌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100만 원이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그리고 결국 1억까지. 이건 말뿐인 목표가 아니라 실제 계산과 경험으로 가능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무기, 바로 여기 적혀 있죠. 매일매일 급등코인 정보 제공. 급등코인이 뭘까요? 짧은 시간 안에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하지만 그걸 혼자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시장에서 하루에 수백 개 종목이 움직이는데 그중 어떤 게 오늘 혹은 몇 시간 안에 터질지 맞추려면 차트 분석, 거래량 추적, 호가창 변동, 뉴스 속보, 매물대 파악까지 해야 합니다. 저는 이걸 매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종목을 뽑아서 여러분께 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전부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은 분석을 새로 할 필요 없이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시선은 여기로 가야 합니다. 010-9959-6611, 이건 제 직통 번호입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숫자 0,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준비 끝입니다. 그 순간부터 매일 급등코인 정보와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유료 아니야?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전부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고요? 저는 말로 설득하는 것보다 직접 수익을 경험하게 만드는 게 더 빠르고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여러분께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결과가 쌓이면 신뢰가 생기고 그 신뢰가 저와 여러분을 더 멀리 가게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 코인 종목명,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런 하루가 반복됩니다. 일주일이면 원금 대비 30% 이상, 한 달이면 훨씬 더 커집니다. 그게 계속 쌓이면 100만 원이 어느 순간 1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속도의 게임입니다. 좋은 종목이라도 5분 늦으면 수익률이 절반이 되고 심지어 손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 외에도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을 통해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이밍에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 채널을 동시에 활용하는 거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급등 종목을 알려줬는데 들어가자마자 가격이 빠져버리는 경우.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정보가 늦게 왔기 때문. 둘째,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전달, 명확한 타점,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또 하나, 이 채널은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곳이 아닙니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빨리 목표가에 도달하면 저는 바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손절 조정 이렇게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혼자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저와 함께라면 여러분은 혼자서 코인 시장에 던져져 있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문자를 확인하고 안내에 따라 매수 매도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매 감각이 생기고 나중엔 저 없이도 스스로 매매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 전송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매일매일 급등 코인 정보 제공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부 무료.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멈춰 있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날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하게 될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